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명인 한완수입니다. 여기는 천안시 입장 입구 다육이 하우스 지나가다가 봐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야, 다육이가라면 여기 있는 것만 한 삼만 가지 되겠어요? 한 몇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요?
나 이거 죽였어요. 안 세봐서 모르겠어요.
나도 저번에 죽였어. 얼마나
오천 원.
그냥 대충 봐도 한 만 개는 넘겠는데요. 만 가지.
대충요?
예, 대충, 아, 만 가지 넘겠는데.
난 그거는 생각 안 해봤어.
어, 아, 만 개 되겠어요.
그냥 <laughs>
저 바깥에도 있고.
저기는 내가 농사 짓는 밭이에요.
그렇게 종류가 만 가지 되겠어요, 종류.
네.
대충 봐도 이 정도면 만 가지 넘어요.
네.
만 가지 종류.
언니, 걔가 지금 자는 중. 여름에 신혼기라 이게 자서 오므리고 자요. 그러는 위해서 얘가 이제 나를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육이 꽃이 하나같이 다 예쁘네요.
내 친구들
다 예뻐요, 하나같이. 이야, 종류가 아주 막 만 가지. 아무리 봐도 만 가지 넘겠어요.
이것도 많이 하면 이쁠 것 같아. 얘도 자신감. 이렇게 오므리고 자는데.
이 꽃은 선인장 같습니다. 선인장.
아, 수고하십니다. 그럼 여기 있는 거는 꽃을 피는 거예요? 안 피는 거예요?
예?
이거 꽃을 펴요? 안, 다 핀 거예요, 이거?
네, 다 진 거예요.
아, 다 핀 게 이제 이 자체가 꽃이구나.
예.
아, 또 여기서 꽃 피는 거 없죠? 피, 피는 것도 있긴 있겠지요?
뛰는 거 있긴
아, 아, 별도로. 아, 피네. 이거는 왜 막아놓은 거예요?
아, 키핑장이니까.
아, 그거는 꽃을 피네.
예.
요 다육이 자체가 꽃이구나. 일, 식물 자체가 하나같이 다 예뻐요.
음,
아, 종류가 최, 최소한 만 가지 넘겠어요, 보니까.
어마무시해요.
아, 이 정도면 만 가지 돼요. 종류가. 요 안에 있는 것만 해도 만 가지. 저 바깥에 또 있고, 저기 기르는데 이 자체가 꽃이구나.
꽃이 피긴 피는데 지금은 졌어요.
아, 이건 또 틀, 아, 나 이런 건, 야, 수만 가지 아주 뭐 이거. 이 하우스 안에 있는 것만 해도 만, 만 가지 넘겠어요. 나 이거 다육이 꽃 십이월 달에 처음 알았어요, 이거. 올해, 올해 있잖아요. 올해 초에 처음 알았어요. 막 이것저것 영상을 막 보다 보니까 다육이를 본 거예요. 영상, 이렇게 유튜브. 그래서 알았지, 몰랐지요. 그냥 이렇게 차 몰고 열로도 한 이 년 동안 다녔어요. 그냥 건설이 그냥 지나갔지. 그래도 십 년 전에 요, 요, 요 앞으로 이 년 동안 매일같이 다녔어요, 거의. 이 년 동안 꼬박. 그래도 그냥 휙 지나갔지, 이런 거. 그 유튜브 하면서 이제 유심히 관찰했지요. 뭐, 꽃가게든 뭐든 관찰하다 보니까 이거 알, 알았지, 다육이 꽃. 몰랐지, 이런 거. 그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게 예쁜 게 엄청 많네요.
그럼 주인이 저분, 저쪽에 있는 분.
예.
아,
뒤에 까만 옷 보이시는 분.
예. 이렇게 나같이 찍으러, 찍으러 오는 사람 있어요?
저는 자주 안 와갖고.
아, 거의 안 와요?
예, 자주 안 와요. 아, 휴가날 지금 있는 거지.
아, 예. 나, 나같이 이렇게 오는 사람 드물구나.
예.
저쪽에서 찍도 되죠? 저, 저 건너편에.
이게 원래 개개인 키핑장이라 이거 원래 허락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 그쪽에는 원래는 안 만지면 돼요. 풀.
이쪽도 마찬가지고.
아, 원래는,
예. 일일이 허락을 받으셔야 돼요.
아, 저 개인 거구나.
예, 이것도 개인 거예요.
아, 개인 거.
예.
그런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되니까 안 만지고 찍을게요.
안 만져도 안 되고 사진 찍으셔도 안 돼요.
원래는요.
예.
아, 멀리서 대충 찍으면 되고. 원래 <laughs> 멀리서 상관없어요, 원래. 원래는.
얼마 안 되셨나 봐.
<laughs> 아, 개인 거구나, 저쪽에는.
예, 다 개인.
너무 좋아. 더 쳐주려고. 아, 원래는 또 내가 이거 안 된다.
이것도 다육이에요?
네.
그것도 다육이에 속해요.
아, 꼭 이거는 인조.
비싸요.
근데 인조꽃 같죠?
반질반질하죠?
그렇게 큰 건 비싸요.
아, 이건 비싸구나. 근데 대충 보면 이게 인조꽃 같아요.
네, 반질반질한 게 이렇게 잘 크면 이렇게
진짜구나.
걔는 오래된 거예요.
이뻐.
이게 진짜구나. 가, 이거
예.
오래된 거예요.
가짜가 아니고 진짜구나.
예, 진짜지요. 가짜가 아니고.
야, 인조꽃 같아요. 대충 봐도. 근데 이게 진짜 백이네. 이, 이런 게 비싸구나.
그럼 오래됐잖아요. 몇 년 된 거예요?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언니?
응?
저 언니 이제 몇 년?
저거?
예.
그 여기 있는 꽃 구십 퍼센트가 처음 보는 꽃이에요.
제 그냥 오만 원.
구십 퍼센트 이상 처음 보는 거야, 다.
그냥 저대로 둔 채 기다리려면 힘들잖아.
나는,
오만 원씩.
나는 저거 작년에 이만한 거.
하나 조그만 거 사다 키우고 있어. 근데 뭐가 잘못됐나? 아,
다육이 꽃이 다양하게 있네요. 생김새가 다 각각 틀리네요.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